안녕하십니까, 렉서스 인천전시장 김영일 대리입니다. 오늘은 저희 순정 블랙박스 음성 녹음 on off 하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블랙박스 화면을 터치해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왼쪽 상단에 보시면 사색 선이 있습니다. 터치해 주시고 메뉴에 들어가 주신 다음에
녹화를 종료합니다.
시스템 설정 들어가 주셔서 오디오 설정이 있습니다. 오디오 설정 들어가서 음성 녹음 터치해 주신 다음에 사용을 눌러주시면 ON이 되고요. 만약에 음성 녹음이 필요 없으신 고객님들은 사용 안함 체크되어 있는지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블랙박스 영상을 확인하고 싶으시면
녹화를 시작합니다.
이 저희 순정 블랙박스 상에서 영상 확인에 들어가서
녹화를 종료합니다.
주행 녹화나 이벤트 녹화 고객님 원하시는 거 선택해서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큰 화면 컴퓨터로 보고 싶으신 고객님은 여기 오른쪽 사이드 부분에 SD카드가 있습니다. 여기를 열어주신 다음에
녹화를 시작합니다.
SD카드 손톱으로 한 번만 딸깍 눌러주시면 돼요. 딸깍 눌러서
시스템을 재시작합니다.
빼주시면 됩니다. SD카드 리더기 같은 경우엔 다이소에서 이 SD카드만 꽂아서 쓸 수 있는 USB형 리더기가 2,000원에서 3,000원에 판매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컴퓨터로 확인하고 싶으신 고객님은
안녕하세요, 고객님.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SD카드를 넣어주세요.
이 SD카드 빼서 확인해 주시고 다시 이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SD카드를 넣어주세요. SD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다시 넣어주시면 다시 정상 작동을 하고요.
녹화를 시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